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9일 금요일 넘치는우리교회 매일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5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솔로몬 성전을 짓는 것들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저께는 성전의 건물 지은 걸 봤고, 어제는 성전 안에 쓰여지는 기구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 이제 다 지은 거예요. 다 지었어요. 5장 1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것들을 다 마쳤어요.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하나님의 전에 있는 곳간에 갖다 두었다라는 겁니다. 성전을 짓는데 어마어마한 이런 금액이 들었거든요. 또 재료도 많이 들었고요. 그렇게 하고도 남았다는 거예요. 다윗만 이걸 준비했느냐? 아닙니다. 뭐 성전을 짓기 위해서 솔로몬도 드렸고, 백성의 지도자들도 드렸고, 백성들도 드렸고, 하여간 온 마음을 다해서 이 성전을 지었단 말이에요. 이 성전을 짓고도 남아있는 은과 금, 그리고 만든 여러 가지 이 기구들은 다 이렇게 그 성전 안에 있는 곳간에 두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성전을 다 마쳤으니 얼마나 좋겠어요. 오늘날 교회들도 그 교회당을 짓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잘 인지를 못하시겠지만 교회 용어로 입당과 헌당이 있습니다. 교회를 다 짓고 나면 입당 예배를 드리고 또 어떤 때는 헌당 예배를 드려요. 입당 예배는 언제 드리느냐? 공사가 다 끝나고 사람들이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면 그게 입당 예배가 되는 거예요. 건물을 이제 사용하기 시작하는 거죠. 헌당 예배는 뭐냐면 이 교회당을 짓는데 빚을 지어서 뭐 대출을 받거나 이렇게 해서 대부분 다 교회들이 짓잖아요. 그렇게 하고 그 빚을 다 갚으면 온전히 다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의미로 헌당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교회들은 입당과 동시에 헌당을 하는 교회도 있고요. 어떤 교회는 입당을 하고 난 다음에 한참 있다가 헌당을 하는 교회도 있고요. 어떤 교회는 입당을 한 후에 헌당을 못하고 계속 그 빚에 대한 이자를 갚거나 이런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입당과 헌당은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성전을 다 짓고 난 다음에는 어떤 예배를 드려야겠어요? 그렇죠. 입당 겸 헌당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뭐 교회에서만 쓰는 용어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성전을 다 짓고 나서 솔로몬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뭐였냐면 2절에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성전을 짓는데 걸린 시간은 7년 반이었습니다. 그 당시 어떤 기술력이나 뭐 재료를 구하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뭐 늦게 했다고 볼 수는 없다고 해요. 어쨌든 7년 반 동안 열심히 다 성전을 건축을 했는데 그 건축에 그 성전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언약궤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기 때문에 아무리 건물이 비싸고 아무리 건물을 잘 지었다 하더라도 언약궤가 있지 않으면 성전으로서 역할을 다할 수가 없는 거죠. 이미 그 언약궤는 다윗성에 도착해 있습니다. 그 전에는 기럇 여아림에 있었고 그 전에는 이 사무엘 시대에 블레셋에 뺏기기도 했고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지금 다윗성에 안치되어져 있는 거죠. 이 다윗성에 안치되어져 있는 걸 솔로몬의 성전으로 가지고 와야 되는데 이건 간단한 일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법궤 혹은 언약궤 혹은 증거궤라고 불리는 이것은요, 이미 다윗 시대에 한번 옮기다가 웃사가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전체가 긴장하고 이스라엘 전체가 잘 준비해야 되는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함부로 할 수 없었고 소홀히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언약궤를 옮기는 규례에 맞게 모든 것들을 다 준비를 해서 정말 이 성전에 아름답게 안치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쭉 다 안치를 하고 10절에 보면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 퀴즈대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인 거죠. 언약궤에 들어있는 세 가지는 무엇인가 이겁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 뭐겠습니까? 모세의 두 돌판, 십계명 돌판이죠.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를 담은 항아리, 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이렇게 솔로몬의 성전에 들어올 당시에는 그 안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이 뭐죠?
만나를 넣은 두 항아리는 없어졌고 지금 이곳에는 십계명 두 돌판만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만나를 담은 항아리는 어디 갔느냐? 그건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기록에 남아있지 않고 성경에 나와있지 않기 때문에 몰라요. 여기에 상상력을 발휘해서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어디로 갔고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어디로 갔고 뭐 그것을 찾아 헤매고, 이건 이제 SF 영화인 거고요. 그런 거 말고요. 이 언약궤 안에, 그 언약궤 안에는 이제 모세의 두 돌판만 남아 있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면, 아, 그렇구나. 어떤 이유에서든지 하나님께서 그 두 개의 이런 그 물건은 없애셨구나 라고 이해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성전에 이제 언약궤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 언약궤가 안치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이 함께 즐거워하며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이제 이 11절 이하로 나오는 겁니다. 11절, 12절 보면요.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 성에 들어올 때도 온 악기를, 모든 악기 하는 사람들, 모든 찬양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기뻐하고 춤추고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언약궤의 의미는 이만큼 중요했고 그 언약궤가 있는 성전은 또한 그만큼 중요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나오는 그 헤만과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 이 사람들은 성가대 지휘자 혹은 찬양 인도자라고 오늘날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사람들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세워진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에 의해서 시편도 만들어졌고 또 이 찬양하는 일들, 악기를 연주하는 이 일들, 이런 것들이 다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사람들이, 그 많은 제사장들과 그 많은 노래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노래했냐면 13절 하반절에 보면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이 얘기는요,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영원토록 있다라고 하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말 아무것도 없이 애굽의 노예로 살다가 40년 광야에서 고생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 숱한 전쟁을 마치고 이제 다윗으로부터 준비된 성전이 솔로몬 시대에 완공이 된 겁니다. 그런 이 수많은 일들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당했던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어려움 가운데도 하나님이 도우셨고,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아니면 이 일들을 이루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솔로몬 성전은 그 시대 정말 아름다운 성전이었을 겁니다. 높은 언덕 위에 정말 삐까번쩍한 금으로 장식되어져 있는 그 성전이 얼마나 멋있었겠습니까? 오늘날과 같은 이런 높은 건물이 있는 이런 시대도 아니었고, 정말 많은 이런 재료들과 탁월한 기술과 정말 이 정성을 다해서 만든 이 성전은 단순히 건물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임재의 상징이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의 중심, 신앙의 중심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다 짓고 이렇게 찬양하고 즐거워할 때, 13절 마지막이요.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14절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의 구름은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상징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그 성전에 여호와의 구름이 가득 임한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임했다라는 상징인 거고요. 제사장은 그 구름들로 인해서 그 영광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전을 중심으로 살겠다고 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거하시겠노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성전도 다 지었어요. 언약궤도 안치했어요. 이렇게 찬양하면서 노래 불렀어요. 이제 뭐가 남았냐면 이 성전을 만들어 놓고 솔로몬이 기도하고 또 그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이러한 장면들이 이제 이후에 쭉 나오게 됩니다. 솔로몬 성전이 완공되어지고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 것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들 삶 가운데도, 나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중심으로 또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에도 임재하기를, 또 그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기를 그렇게 저는 묵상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 마음의 성전을 아름답게 지어야 하고, 내 마음속의 성전이 깨끗해야 하고, 내 마음의 성전에 하나님을 모시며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교회도 언젠가는 이렇게 아름답고 정말 은혜 가운데 성전을 지을 때가 있겠죠. 입당도 하고 헌당도 하고 아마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렇게 화려하고 예쁘게 잘 지은 성전뿐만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지어진 성전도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서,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지어진, 내 마음 가운데 지어진 성전에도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가정에도, 우리들의 학교에도, 우리들의 직장에도, 우리가 가는 어느 곳이든지 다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노라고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우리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언약궤를 안치한 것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적용을 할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적용에 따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이 성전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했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성전, 우리들의 마음의 성전도 이렇게 아름답게 지어지게 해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잘 기억하시면서요, 우리 마음의 성전에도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들의 삶에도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